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비트3의 신곡이 21일과 22일 양일에 걸쳐 동산교회 큰숲홀에서 발표된다는 소식인데요. 세계적인 아티스트의 신곡이 교회에서 발표된다니 정말 이례적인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틀에 걸친 신곡 발표회를 통해 세계적인 탑스타 비트3의 배후에 있는 진짜 주인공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하여 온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은 모든 걸 밝힐 수가 없습니다.
그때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충격적인 이 소식에 온 세계가 패닉에 빠졌는데요. 전문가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사실 이런 일은 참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런 탑스타를 누군가가 뒤에서 조종하고 있다는 건 전 세계적으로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비트3가 완전 나락으로 갈 수도 있는 아주 큰 사건이란 말입니다.
네, 전문적인 의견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팬클럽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현장에 있는 박선희 기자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박선희 기자.
네, 뜨거운 기자회견 속에 비트3의 팬들 또한 함께하고 있는데요. 어떤 소감이실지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퓨어 오빠가, 써니 언니가, 더스트 오빠가 주인공이 아니라니! 그럼 도대체 누가 주인공이라는 거예요?
세계적인 탑스타를 움직이는 실제 주인공의 정체는 누구일까요? 돌아오는 1월 21일과 22일 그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비트3의 리더 더스트씨의 심경을 들어보며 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를 사랑해주신 분들께 그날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날 꼭 함께 해주세요.